이번 영상은 뱀이 나오는 꿈의 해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뱀은 전통적으로 많은 문화에서 다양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꿈속에서 뱀을 만나는 것은 보통 불안, 두려움 또는 변화의 징조로 해석됩니다. 우선 뱀이 나오는 꿈에서 뱀이 공격적으로 나타나거나 위협적으로 느껴진다면 이는 내면에서의 갈등이나 주변 환경에서의 위험에 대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꿈에서 뱀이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뱀에 물리는 꿈. 아주 좋은 길몽으로 빠른 시간 안에 금전적으로 큰 이득을 얻게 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음을 의미. 좋은 인연이 나타나는 결혼운이나 취업문으로 해석되어 정서적으로 안정될 것을 뜻하기도 함. 뱀에게 물렸을 때 피가 나는 꿈은 뜻밖의 장소에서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게 될 징조이다. 뱀에게 잡아먹히는 꿈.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 큰 손해를 입을 일이 있다. 자신의 주관이 없으면 다른 사람의 유혹에 금방 넘어갈 수 있고 후에 배신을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흔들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 뱀이 쫓아오는 꿈. 내키지 않는 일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것처럼 정신적인 고통을 받게 될 일이 생길 수 있음. 하지만 뱀이 공격까지 했다면 재물운이 들어오고 귀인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꿈으로 해석한다. 뱀을 죽이는 꿈. 꿈에서 뱀을 죽이거나 피를 보는 것은 대체로 행운을 가져다줄 길몽으로 풀이되고 인간관계, 경쟁에서 자신이 뜻하는 대로 이뤄질 것을 의미. 목표를 크게 세우고 열심히 하면 좋은 일이 생김. 승진이나 큰 계약이 성사될 수 있음. 다른 사람이 뱀을 죽였다면 조력자로부터 도움을 받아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것을 의미한다. 뱀을 잡아먹는 꿈. 고민했던 일들이 해결될 큰 기회가 생기는 꿈. 자신이 속한 단체에서 주도권을 잡게 될 수도 있다. 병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건강 회복에 의미한다.